내려갈수록 아파.
어쩔 수 없이 수도 있는데 만약에 멀리 있다, 멀리 있다 그러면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 손으로 내주기만 해도 그러니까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만 나와도
이거 여기다 내야 돼. 왜 여기다 내려오냐고. 여기 바깥으로 내려갈 필요 없어. 훅처럼 이렇게 내도 되잖아. 근데 왜 자꾸 여기만 이렇게 내려오냐고. 그렇지. 우리 얼굴 때려야 돼, 알지? 갖다 대는 것도 공중에다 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얼굴이 아니더라도 거리를 벌려놓고 가까이 보려고 여기서 이러고 있는다고.
공을 자꾸 가운데만 때리고 있는 거야. 뭐가 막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 가까울수록 손이 밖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어. 가까이 있을수록.
봐봐. 여기 힘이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 견제하기보다는 다 가까이 있어야 돼.
힘이 아니 아니다.
그러니까 견제 가까이 있으면 견제가 돼.
공이 힘이 들어가고 있어. 근데 공이 힘이 없으면 그냥 올려줘. 이러고 있다고. 이게 아니라 나가줘야 된다고, 알지?
왜 그러냐면 가까이 때리고 안 그러니까 멀리 있을 때, 그런데 거리를
이게 안 나가잖아, 알지? 스텝 봐봐. 스텝 뛰어주면서
이렇게.
올려줘.
예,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
나가주면서 이렇게 알지?
그러니까 거리에 따라서 가까이 있으면 그러니까 클로즈도 바로 움직이고 가까이 이게 주먹이 가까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전개편 알지? 이해돼? 공이 좀 거리 얼마 끝나줘. 이게 뭐야? 거리 좀 네가 돌아가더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견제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견제고 이건 견제고 이것도 견제고.
알지? 이런 것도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이 돼야 돼. 가까이 있으면 견제 많이 돼.
와, 드리블 좋고, 그렇지.
떨어져 떨어져야 돼. 기본적인 멘탈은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한테 말하는 게 내가 시합을 짜치는 시합을 계속 당하고 내가 연습생 때는 나는 붙어서 했잖아.
그리고 계속 여유도 한 번씩 주면서 해봐, 그렇게. 그렇지. 좋아. 완투고. 뭐지?
프렌즈 해갖고 투맨하고 많이 싸웠단 말이야. 근데 때리려면 붙을 수밖에 없어. 붙으면은 맞을 수밖에 없었어. 그러면 큰 것도 받아야 되고 큰 것도 받아야 되고 거리를 주면 내가 날려본다고.
얘도 흔들 수 있어, 흔들어봐. 머리도 좌우로. 이거 다섯 개만 내지 마봐.
근데 그거는 나의 경험으로 거리 내나 몸 대비를 돼야 돼.
됐어?
주먹을 똑같은 주먹을 가능한 대비를 돼야 돼.
이거 다섯 개만 하면 듣기 힘들어 오히려.
이렇게 레이트 하고 있고. 근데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맞는 게 안 좋아. 맞는 게 안 좋다고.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건강을 위해서 한다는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제 계속 이제 기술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요즘 말로 가성비를 봐야 돼.
미스터 아까 배운 거,
가성비.
일로 와봐.
쉽게 생각해보자고. 둘이서 주먹으로 겨룬다 해봐.
그리고 조금 돌아갔다고 예동아, 조금 돌아갔다고 실력적으로 아예 골을 못해, 애기들.
겨루고 하는데 10대 때렸어. 막 11대 때렸어.
알지? 이 정도 버티고 해야 돼, 알지?
와!
아예 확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계속 이러지. 안 좋아.
알지?
안 좋아. 자, 안 좋아.
조금 돌아가서 버티고 해.
내가 선택받고, 내가 이러면서 때려야 돼. 그리고, 안 맞아야 돼. 그래서 첫 번째로 말하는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스파링을 할 때 경력 차이나 고질의 차이, 경험의 차이가 많이 나버리면 답이 안 나와. 보통 실수가 안 되니까. 근데 상대방이 항상 떨어져 나가고 잽하고 원투를 많이 대라 본다. 오세요. 많이 대라 본다. 근데 상대편 주먹이 계속 날라온다.
안녕하세요.
오히려 방어를 또 이게 안 맞는가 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이렇게. 근데 하나만 생각하면 그게 돼. 하나만. 아무리 내가 앞에서 거리를 두고 잽을 날리고 훅을 날려나가 잽을 두고 이것만 생각하면은 답이 안 나오거든. 본인의 운동이잖아.
예민이 가자. 손부터 일단.
이렇게 됐다고 해서 주먹이 여기서 나온다.
손부터. 그렇지.
나온다. 그러면 연습 때는 막아야지.
자, 거기 빨리 들어가, 예성아.
막아야지. 온다 그러면 숙이라고.
백까지.
그래서 그 상태에서 움직여서 내가 원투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계속 하나만 맞아준다고.
시간을 적게 좀
어, 그지, 그지. 원투를 주점으로 하되, 잽하고 원투를 주점으로 하되, 디펜스가 될 때는 적극적으로 막아야 된다고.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이 테크닉만 계속 생각하는 거야, 그냥. 이거 지도를 해줘. 이것만 생각하는 거야. 이게 맞아준다 생각하고. 안 된다고. 그걸 주점으로 하되, 디펜스는 적극적으로 해.
그렇지, 대놓고.
자기가 살아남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냉정하게 말하면, 내가, 오른발 붙어왔을 때 이거를 먹여줄 수는 없는 거잖아.
밀어.
먹는 걸 자기 스스로 해야 되거든.
일단 들어가서.